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은 말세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종말론, 임박한 종말론 때문에 현실을 무시하고 그냥 고난 때문에 환난 때문에 너무 힘드니까 주님 오시기만을 기다렸던 사람들에게 바울 사도가 편지를 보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때와 시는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래서 주님 오시지 않는다, 기다리지 말자, 그런 것은 아니지만 기다리고 주님 오신다는 걸 알, 알고 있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은 기다리지만 절대 현실을 무시하지 않고 현실에 멋진 삶을 살아낸다라는 거예요. 그 멋진 삶의 내용이 뭐였느냐 하면 지난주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좋은 믿는 자들의 성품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 성품이 세 가지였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뭐하라고요? 감사하라. 오늘 본문은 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것을 이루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총 일곱 가지 덕목, 즉 개인 경건 훈련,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각자가 개인적으로 어떤 훈련을 하며 어떤 성품을, 어떤 걸 품고 살아야 하는지를 사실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걸 두 부분으로 나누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건데 그것을 이루려고 하면 보조적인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뜻을 뭐 하는 사람? 이루는 사람. 그럼 하나님의 뜻이 아까 뭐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즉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기도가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만이 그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나님의 뜻인 이 세 가지를 이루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첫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
또 한번 따라 하실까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자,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자, 말세를 살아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곱 가지 성품을 쭉 얘기한 거예요. 기뻐하는 것, 기도하는 것, 쉬지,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근데 이 기쁨과 기도와 감사의 주 원동력, 주 연료는 뭐냐 하면 뭐라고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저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소멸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소멸이라고 하는 단어는 나한테 지금 있는데 이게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예요?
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자동차에 기름이 떨어지는 것처럼 이게 앵꼬를 향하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멸하지 않으려면 뭘 해야 돼요? 채워야죠. 채우는 행위가 뭐예요? 기도인 거예요. 기도. 예배요 찬양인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 하는 저 얘기 속에는 단순히 성령 충만을 받으라라고 하는 얘기도 들어있지만, 저와 여러분의 기쁨의 삶, 감사의 삶, 기도의 삶을 이루어가게 하는 것은 성령 충만인데, 그 성령 충만을 다시금 저와 여러분이 받으려고 하면 또 돌아가서 하는 적이긴 하지만 앞에 뭐 해야 된다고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의 기쁨이 넘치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구원의 감격이 넘치면 성령님의 역사가, 성령님의 충만이 우리 가운데 다시 부어지는 거예요. 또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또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할 때서 소멸과 관련하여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성령이라고 하는 기름을 저와 여러분의 자동차에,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채우려고 한다면 반드시 주유소에 가서 여러분 주유건을 가지고 꽂아야만이 기름이 나오는 것처럼 기도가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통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들에게 보내주기로 약속한 성령을 뭐하라고요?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렸어요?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가 성령 충만의 통로라고 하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성령의 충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회개입니다. 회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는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성령님께서 비둘기처럼 임하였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이 뭐라, 뭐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성령이라고 하는 기름, 성령을 소멸치 않고 성령을 채울 수 있는 건 우리 성령님 기뻐하시는 건 통회하는 심령인 거예요. 사모한다고 사모해도 주시기도 하지만 어떻게 하며 사모하느냐 하면 기도하고 사모하시고요. 어떻게 하고 사모하시느냐 하면 회개하며 사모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 받은 베드로가 오천 명을 모아놓고 삼천 명을 모아놓고 기도할 때 또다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에 반드시 나오는 사도행전에 보면 이 장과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면 그 사람들이 회개에 뭘 받았더라?
세례를 받았더라. 성경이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회개가 성령 충만의 기름을 다시 채우게 하는 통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라고 할 때 소멸되지 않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의 기름이 부어짐으로 우리의 삶 속에 비록 고난의 때를 살아가고 종말의 때를 살아가지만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성령님의 그 오시는 통로는 기도와 회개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욕망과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주인 되는 삶을 내려놓고 성령에 민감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쓰는 삶을 살면 여러분 성령님의 충만이 임한다니까요. 그래서 초청하셔야 됩니다. 내 삶에 특별히 문제 가운데 선택의 갈림길에서 내 머리, 내 생각, 내 경험을 가지고 자꾸 선택하려고 하지 말고 이미 내 눈으로 내 생각으로는 답이 뻔하고 이거 선택하면 잘 될 것 같지만 그 순간에도 의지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나를 내려놓고 성령님 오셔서 이 시간 감동을 주십시오. 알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라고 하는 저 말 속에는 이 종말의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령의 주권, 성령의 해석, 성령의 선택을 우리가 임의대로 함으로 성령님이 나는 할 일 없네, 내가 너하고 뭐하고 같이 임재하여 너하고 같이 사느냐, 나는 내 길 가련다고 성령이 떠나버리면 그게 소멸인 거예요. 대신에 저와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내 삶에 어떤 선택과 어떤 결정에 성령에 민감하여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려고 애를 쓰면 성령님은 소멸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더욱 충만이 임함으로 그 성령님의 충만이 임한 건 문제도 해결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놀라운 기쁨을 주시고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의 창이 문이 활짝 열리고요, 우리의 삶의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감사를 찾아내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석 명절에 저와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내 이성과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말고 할 수만 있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소멸된 것이 아니라 충만히 임하여 기름 부어주시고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 에너지, 이 일들은 어디로부터 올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의 사람.
말씀의 사람.
따라하실까요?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자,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동양권에서 특별히 한국에서 예언이라고 하면 점치는 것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예언을 미래에 일어날 어떤 일들을 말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구약의 예언자라고 하는데 구약의 예언자 또는 다르게 말하면 선지자인데, 예언자와 선지자는 미리 일어날 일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전달하고 대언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예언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예언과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전혀 다른 건데, 우리는 우리 임의대로 예언하면 예언하는 은사, 고린도전서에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그 예언하는 은사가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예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예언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미래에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 있는 단어가 뭐냐면 예언이라는 거예요. 아까 성령을 뭐 하지 말고? 소멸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뭘? 예언을 뭐 하지 말고? 멸시하지 마는 거예요. 여러분, 소멸하고 멸시하는 사람은 고난 속에 기뻐할 수 없어요. 기도의 문이 막혀요. 그 사람은 감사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 넘치는 거예요. 근데 소멸하지 않고 멸시하지 않는 사람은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그 환경과 상황 속에 기쁨을 찾아내고 기쁨에 겨워하는 거예요. 기도의 창이 막히거나 기도의 문이 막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활짝 열어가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삶의 현장에 작은 것이라도 감사거리를 찾아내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사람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말씀을 멸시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멸시한다, 즉 예언을 멸시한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 말씀, 또 다르게 얘기하면 내 생각, 내 주관, 내 경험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거 뭐 예배 때나 읽는 말씀이고 목사님 설교할 때나 듣는 말씀이지, 내 삶의 결정은, 내 삶에 일어나는 문제는 내가 훨씬 더 잘 알지, 이건 이걸로 선택하면 돼, 이걸로 결정하면 돼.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그 말씀을 따라 인도함을 받을 것이냐, 그것이 바로 예언을 멸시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의 교회 성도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비교할 때 그 성도들은 은사를 어떻게 여기는 사람들이냐면 소중히 여기고 방언을 비롯한 다양한 은사들을 활용했던 고린도 교인들하고는 조금 다른 신앙의 결을 가진 사람이에요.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았어요. 방언도 풍부했어요. 근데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쪽으로 가면 조금 다른 성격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말씀파예요. 밑으로 내려가면 고린도파는 은사파라고 한다면 꼭 이게 뭐 틀리고 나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어떤 교회마다 색깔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마다 신앙의 어떤 조금 조금 독특하고 조금 더 강한 색깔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다 복음을 전했지만 쭉 보면 고린도 교회는 무슨 파냐면 은사파예요. 근데 그 위에 있는 베레아와 데살로니가는 같이 붙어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와 베레아는 말씀파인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사람들, 근데 갑자기 이단이 들어와가지고 막 휘젓고 나니까 말씀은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시와 때는 알 수 없다 그랬는데 시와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는데 말씀이 아니라 자꾸 엉뚱한 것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걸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너희들이 예언을 뭐 하고 있다? 멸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절대 말씀을 멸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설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쳐서 불편하게 했다면 여러분, 그게 불편하게 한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려고 수술하는 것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님이 설교 중에 말씀으로 나를 치더라. 여러분, 그 해석을 달리 해야 합니다. 나를 치더라가 아니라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나를 뭐 하더라? 수술하더라. 저 수술 잘 받아서 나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옳습니다. 물론 목회자들 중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어떤 수단으로 쓰는 사람들이 간혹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는 목사님들 절대 어떤 한 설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귀중한 것을 가지고 어떤 한 사람을 공격하기 위하여 쓴다? 저는 우리 하나님 그 인간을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 하나님의 귀한 대언의 말씀을 어찌 자기의 사리사욕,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쓰도록 그렇게 쓰고 있는 그 인간을 목사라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인간은 제가 보기엔 하나님의 그 시퍼런 눈을 절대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앞에 겸손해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멸시하지 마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말씀의 은혜가 있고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가운데 그 말씀의 은혜 때문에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기뻐할 수 있고, 그 말씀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내가 붙들고 기도할 수 있고, 그 말씀이 은혜로 와서 하나님 앞에 내가 원망과 불평의 상황을 뛰어넘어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빨리 가죠.
희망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는데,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거룩의 사람.
거룩의 사람.
따라 하시겠습니다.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라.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여러분, 저 이야기가 그냥 글자 그대로 그냥 해석하면 되는 말씀이지만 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중에 제일 중요한 말씀이 헤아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이 헤아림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품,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삶의 현장에서 성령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성령과 말씀의 특징은 뭐 하게 하느냐 하면 우리에게 벌어진 일들을 묵상하게 합니다. 섣부르게 판단하거나 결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헤아려 보게 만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구장창 뒤로 밀어놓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 걸 보고 그냥 숟가락 얹어가게 하나님 뜻이다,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빨리 결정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범사에 무슨 일이든지 빨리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정말로 결정하기 어려운 일도, 힘든 일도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반드시 뭐 해야 되냐면 헤아려 봐야 합니다. 저 헤아림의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영광인가? 내가 무엇을 선택함에 있어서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내게 다 맞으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선택하고 결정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다 안 돼도 하나님께 영광인가? 두 번째, 공동체에 유익한가? 공동체에 유익한가? 세 번째, 내가 이걸 선택함으로 상대방이 기뻐할 수 있는가? 네 번째, 나에게도 만족을 주는가? 이 네 가지가 다 맞으면 왔답니다. 여러분, 그런 일은 뭐 하면 되냐? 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 네 가지가 다 맞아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헤아려 봐야 합니다. 아, 몇 개가 맞는가, 무엇이 맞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해야 될까? 만약에 일 번이 없어요. 일 번이 없어. 일 번이 없는데 이, 삼, 이, 삼, 사 번이 있어. 제가 보기엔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일 번이 없는데 이, 삼, 사 번이 있다? 그건 기가 막힌 일일 거예요. 그건 제가 보기엔 거의 일어날 확률이 없는 건데 인생 사는 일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럼 그러면 따져봐야 됩니다. 헤아려 봐야 합니다. 그래서 헤아려서 뭘 취하라고요? 좋은 것을 취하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숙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제가 아까 그걸 거룩의 사람이라 그랬는데 성숙의 사람이 거룩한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다음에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성숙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성숙의 사람, 거룩한 사람은 반드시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헤아려 보는 거예요. 나만 유익하냐, 나에게만 좋으냐. 제가 엊그저께 텔레비를 하나 보는데 그 옛날 배우들 박은숙하고 뭐, 뭐, 이 그 오래된 배우들 나하고 같이 삽시다라고 하는 뭐 티비 프로그램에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 여자 배우 중에 김영란이라고 하는 배우가 있어요. 이분이 정신과 의사가 하고 대담하면서 그 자기 김영란이라고 하는 사람을 분석해준 정신과 의사의 얘기가 있는데, 이 김영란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면 자기가 팔십 퍼센트인 거예요. 남이 보기에 너무 이기적인 것 같고 너무 이상한 사람이고 남의 말도 잘 안 듣고, 근데 그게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평생 어떻게 살아왔느냐 하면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는 사람도 많고 미워하는 사람도 많은데 박은숙이가 품어줘갖고 그 프로그램에 끼워줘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사람을 만나는 가운데 지금 그 프로그램 하면서 이 김영란이라고 하는 배우가 자기가 얼마나 미성숙하고 얼마나 어렸는지, 그러나 그게 어떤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다라고 하는 걸 배워가는 거예요. 너무 천진난만한 혜은이, 뭐 옛날에 같으면 요즘 빌딩 몇 개를 세웠을 텐데 그 돈 하나도 없이 살아가고 어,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할 줄 모르고 막, 어, 뭐도 쓸, 쓸 줄도 모르는 그 혜은이 이런 하고, 아, 하고 속으로 아주 막 알차고 똑똑하고 자기 잘나면서 사는 김청 뭐 이런 사람들하고 이 모여 사는 가운데 이 김영란이라고 하는 이 한 배우의 자기가 경험해왔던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정신과 의사한테 자기의 심리, 자기의 성격에 대하여 이야기해달라 그러는데, 김영란을 딱 규정짓기를 그 정신과 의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 만족 나르시즘에 빠져서 사는 사람.
나빠서 그런 게 이기주의자가 아니라 남들 눈에, 이 사람을 잘 모르는 사람 눈에는 이기주의자로 보이겠지만 이 사람은 딴 사람 얘기는 하나도 안 들리고 누구 얘기만 가득하다고요? 자기 얘기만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이야기를 못 듣는 거예요. 듣지 못하는 귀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순수하니까 밉지는 않으니 조금씩만 고치고 조금만 더 어른, 어른이 되려고, 몸은 어른이지만 심리 상태라든지 어떤 사람들과 사회성의 관계에서는 아이니까 당신이 그걸 조금만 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얼마나 성숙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 주님이 보시면 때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자라지 않고 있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자랐느냐 자라지 않았느냐는 무엇을 선택하는지를 보면 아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희들이 좋은 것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좋은 것이 너 좋은 것을 선택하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은 필연적으로 누구 좋은 걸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나 좋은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 네 좋은 것이 아니라 헤아려 좋은 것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헤아려 좋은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헤아릴 줄 알면 여러분 어떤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헤아리는 삶을 살다 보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뭘 찾아낼 수 있느냐 하면 감사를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헤아림이 부족하다 보니 이면에 있는 것, 뒤에 있는 것, 숨어 있는 걸 보는 눈들이 없는 거예요. 그걸 연습을 안 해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가 성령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성숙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헤아리는 훈련을 해라. 네가 헤아리다 보면 선택을 좋은 것을 하는데 어떤 좋은 걸 선택하느냐 하면 하나님도 좋은 것, 공동체도 좋은 것, 상대방에게도 좋은 것, 그 다음에 너에게도 좋은 걸 선택할 거다. 이 네 가지를 다 선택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런데 인생사 이 네 가지를 다 좋은 걸 선택하기 힘들지라도 이 우선순위를 가지고 네가 선택하다 보면 좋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제일 이십이 절은 뭐냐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은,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일은 이, 삼, 사 번이 아무리 좋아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악은 어떤 뭐, 모양이라도 뭐해라? 버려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선택의 헤아림의 최고의 우선순위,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건 누구의 만족이에요? 누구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만족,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성숙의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석 명절에 저와 여러분에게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날 터인데 그 일들 가운데 여러분 잘 헤아릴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택한 것이 하나님께도 좋은 것, 공동체 가족에게도 좋은 것, 나에게도 좋은 것, 상대방에게도 좋은 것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다 만족 못 시켜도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것을 헤아려서 선택하고 비난도 좀 받고 손해도 좀 볼지라도 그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너 거룩한 사람이다, 너 성숙한 사람이다, 환경을 바꿔주겠다, 복을 주겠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거룩과 성숙의 사람.
거룩과 성숙의 사람.